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30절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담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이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니라. 사람들은 예수님께 나와 당신이 하늘에서 오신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조상들은 광야에서 떡을 먹었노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따르는 수많은 군중에게 너희들이 나를 따라오는 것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그러나 나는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 영생하도록 하는 영양식을 주고 싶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리들은 믿음을 가지기 위해선 지금보다 더 큰 표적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무리들이 원하는 표적은 헬라어로 세메이온이라고 하는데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서 얻게 되는 확신을 의미합니다. 척박한 광야 같은 인생, 아무것도 손에 쥔 것 없는 무일푼 같은 인생, 이 인생이 그래도 믿음 위에 서기 위해서는 우리의 손에 무언가를 믿을 만한 것을 주어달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눈에 확실한 증거를 보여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상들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은 것처럼 우리도 만나와 같은 새로운 음식을 계속 먹여달라는 요구입니다. 우리들의 요구는 어떻게 보면 지극히 상식적이며 인간적입니다. 유대인들의 구전 모임인 미드라시를 보면 메시아가 오셔서 다시 만나를 주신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토대로 무리들은 과거 모세를 통해 얻었던 만나, 아니 그 이상의 것을 요구하면서 믿을 만한 근거를 제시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무리들의 요구를 들어주어 믿음이 생긴다고 한들 그 믿음이 얼마나 오래 갈 수 있겠습니까? 한 번은 믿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이후에 만나가 더 이상 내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어떻게 계속 그 믿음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만나가 계속된다고 해도 그 만나에 익숙해지는 순간 그들의 믿음도 사라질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어느 민족, 어느 세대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민족처럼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신 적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은 우리가 매일 먹는 양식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양식의 가장 큰 특징은 그것은 썩는 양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자꾸 먹어도 다시 배가 고프고 만족함이 없다는 데 있습니다. 요한복음 6장 27절에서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서 세 가지 양식을 볼 수 있습니다. 매일 먹는 썩는 양식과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와 세 번째로 영생하도록 하는 양식입니다. 우리는 평생 매일 먹어도 그 양식을 먹고도 결국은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썩는 양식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썩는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또 다른 양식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먹어본 적이 없지만 구약의 만나라는 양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이 양식을 공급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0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다가 모세를 따라 홍해를 건너 탈출했습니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가기 위해 40년의 광야를 걸어갑니다. 마실 물도 없고 먹을 음식도 없으며 잠잘 곳도 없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화려한 문명 아래 있지만 역시 광야 생활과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다고 불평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40년 동안 특별한 양식인 만나로 그들을 먹이신 것입니다. 30절 31절 말씀을 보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는데 모세가 줘서 먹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메시아라면 우리에게 보여줄 표적이 무엇입니까? 모세는 만나를 주었는데 당신은 무엇을 주겠습니까? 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만나에 대해 알고 있었습니다. 지상에 특별한 음식이 있었는데 모세가 준 만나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의 말을 듣고 만나는 모세가 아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고 정정해 주십니다. 만나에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일하고 노력해서 얻은 결과이지만 만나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거저 주신 음식입니다. 두 번째로 매일 그 만나를 허락하셨습니다. 귀찮아도 매일 음식을 먹어야 하듯이 만나도 우리에게 매일 허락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일용할 양식과 성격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만나를 먹었다고 영생하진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만나를 먹고도 결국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만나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이지만 그것을 먹어도 사람들은 영생하지 못하고 죽게 됩니다. 만나는 영원한 떡을 예표하는 상징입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를 먹으면서 영원히 썩지 않을 양식을 주실 메시아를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그 떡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정정하십니다. 사실 우리가 먹는 음식 가운데 하늘로부터 허락되지 않은 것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모든 음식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간결하게 말씀하십니다. 33절 말씀에 하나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은 주님 그 빵을 언제나 우리에게 주십시오라고 부탁합니다. 근데 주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게로 오는 사람은 결코 주리지 않을 것이요 나를 믿는 사람은 다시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모두 광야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었습니다. 표적을 보고 믿는 믿음이라면 그들은 아무런 힘도 없습니다. 그러하기에 그들이 마치 하늘에서 허락하신 양식을 그저 기적의 결과로만 바라본다면 그것으로 한 끼의 식사를 해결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영생하는 양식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들의 요구가 어떻게 만나뿐이겠습니까? 우리도 역시 끊임없이 주님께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앞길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우리의 시험을 통과하게 해달라고 합니다. 이루지 못한 것을 두고 씨름하듯 기도합니다. 자가 그려놓은 청사진을 두고 똑같이 그려달라고 간청합니다. 우리도 주님께 표적을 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세상과 만남을 통하여서 시대의 가치관을 따라가느라 우리의 기도도 지극히 세상적이 되고 지극히 가치 중심이 아닌 내 원한 욕망의 중심이 되어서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무엇을 구하는지도 알지 못하며 구하는 무리들에게 주님께서는 거짓의 떡에 현혹되지 말고 참과 진리의 떡을 먹으라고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바로 그 떡이 예수님 자신임을 밝혀주십니다. 예수님은 영생하도록 하는 생명의 양식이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행하신 오병이어의 표적의 의미를 깨닫지 못하고 무슨 표적을 행하실 수 있냐고 묻습니다. 생명의 양식이 이미 세상에 와 계신데도 모세와 비교하며 모세가 자신들의 조상에게 준 만나를 언급합니다. 하지만 생명의 떡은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신성을 가진 분이시며 생명의 떡이 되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이 땅에 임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분께 오는 자는 주님을 믿는 자에게 주림과 목마름을 해결해 주신 양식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끝까지 잃어버리지 않으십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고 그분 앞에 나오면 하늘 아버지께서 주시는 참떡을 먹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고 그분을 영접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 곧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사람은 모두 그분 앞에 나올 것이고 결코 쫓겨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으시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시고 찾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해 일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며 예수님은 이를 위해 오는 사람들을 결코 주리지 않게 하십니다. 하지만 여전히 예수님의 설교를 듣는 사람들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믿는 자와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도 믿지 않는 자들로 나뉩니다. 한쪽은 결코 하늘나라에서 쫓겨나지 않을 것이지만 다른 한쪽은 멸망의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자신에게 오는 모든 자들의 배고픔과 목마름을 그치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거짓되고 한계가 명확하며 다시 허기질 세상의 것으로 배를 채우기보다는 참 떡이시고 참 생명이신 결코 주리지 않고 다시 목마르지 않을 영원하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야 할 것입니다. 또 다른 표적과 기사가 아니라 오늘 자신의 살과 떡을 떼어주시고 자신의 피를 마시게 하시는 주님을 먹고 마셔야 합니다. 그 은혜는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주님의 품으로 지치고 피곤한 우리의 몸을 이끌고 그 품에 안기게 될 때 우리의 몸과 영혼은 참 만족과 평안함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아침 하나님과 만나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조율하는 시간, 그 시간을 믿음으로 갖는 사람들의 삶 가운데 말씀은 육신이 되고 예수님의 참된 생명의 떡은 우리에게 은혜로 남아서 우리를 살리게 하고 영생하도록 이끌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 우리의 표정과 언어, 마음과 태도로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이 바로 그 생명의 떡을 함께 나누고 함께 누릴 수 있을 때 우리는 참되고 복된 주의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나를 만나는 사람들은 살 소망을 얻습니까? 하늘의 떡을 만나고 있습니까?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뜻을 실천할 수 있도록 오늘 이 아침 생명의 떡이 되시는 주님만으로 충분해짐으로 누군가의 떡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보다 세상의 것을 더 좋아했습니다. 주님의 평가보다 사람들의 평가를 더 의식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것들을 의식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이는 것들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이런 우리가 고개를 하늘로 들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귀한 은혜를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고 그 은혜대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아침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함께 본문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